오늘 우리가 오늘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읽으신 성경 말씀 에스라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절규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제 교회 사무실로 전화가 자주 옵니다. 주로 오면 쓸데없는 전화가 많이 오는 거죠. 전화를 받아보면 반대편에서는 미리 녹음된 목소리가 들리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런데 지난주는 정말 특별한 전화를 제가 받았어요. 바나 연구소라 해서 미국 기독교의 문화와 신앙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하는 참 유명한 기관이 저희 교회로 전화를 했어요. 이 유명한 바나 연구소 직원으로부터 연락을 받게 되어서 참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약 한 삼십 분 정도 동안 설문조사에 응했는데 주제는 대표적인 미국 선교단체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물론 우리는 성탄절 선물 박스 보내기 행사를 비롯해서 우리가 가끔 협력하는 사마리탄 펄스 이 선교단체를 많이 신뢰한다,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바나 연구소 책임자 조지 바나는 미국 기독교인들이 어떤 마음으로 예배에 임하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연구를 한 사람입니다. 설문조사에 의해서 밝혀진 것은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었어요. 충격적이죠. 다수의 예배자들은 예배를 참석하는 목적이 하나님을 높이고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유익과 자기 자신의 어떤 심적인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는 결론이 났던 겁니다. 예배의 주된 목적이 하나님이라고 말한 사람은 숫자가 그리 많지 않았다고 해요. 자, 미국에 사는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가진 예배에 대한 마음은 어떨까 생각을 잠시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예배에 대해서 그래도 좀 더 근본적인 의미를 고수하고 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그 시간을 통해서 무엇을 얻는 것이 주된 목적이 아니잖아요. 예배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받으셔야 하는 그 찬송과 경배를 우리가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 인간을 지으신 창조주십니다. 하나님은 해를 비추시고 또 비를 내리셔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죄를 선택해서 멸망의 길로 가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해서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신 참 고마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예배를 통해서 얻는 것도 물론 분명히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그분에 대해서 더 깊은 이해를 얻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겁니다. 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인간의 본분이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질 때에 우리는 참된 기쁨과 평안도 누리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을 다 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것은 우리가 예배를 함으로써 하나님을 섬길 때에 자연스럽게 얻게, 얻게 되는 부산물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에스라서 말씀을 통해서 옛날 유대인들이 가졌던 예배에 대한 열정이 어떠했는가를 읽어보게 되었어요. 우리가 이 자리에 가지고 나온 예배의 마음이 그들의 열정과 어떻게 비교되는지에 조금 주의를 기울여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 우리 구원의 하나님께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고 주님께 머리 숙여 경배하는 진정한 예배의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일 번 함께 읽겠습니다. 예배를 위한 헌신. 지난주에 읽어본 대로 바벨론 왕국 시대가 막을 내리고 바사 나라가 그 모든 다스리던 땅을 이어받게 됩니다. 바사의 첫 번째 왕 고레스는 이스라엘 백성이 본국으로 돌아가도록 허락을 했어요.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되었던 성전을 건축하라라고 명령을 내리고요, 자신 스스로도 이 일을 위해서 헌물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때에 약 한 칠십 년 동안 나라를 잃은 채 포로로 잡혀가는, 그래서 그렇게 타국에서 사는 슬픔을 겪었던 것입니다. 바벨론 땅에서 이민 이 세, 삼 세가 태어났고 사람들은 서서히 이 타국 생활에 적응을 해나갔습니다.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서 유대인에게 자유를 선포했을 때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성전의 임무를 맡았던 제사장들이 귀국하는 무리들의 중심이 되었고 예배에 열정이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본국으로 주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에스라 이 장 후반에 기록된 내용에 의하면 귀국한 유대인들은 각자의 고향으로 찾아 찾아 돌아가기 전에 먼저 파괴된 예루살렘의 성전터에 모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다시 성전을 세워야 한다라는 이 사명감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에스라 이 장 육십팔 절 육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만에요 제사장의 옷이 백벌이었더라. 자, 이 사람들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헌금을 드린 것에서 우리는 두 가지 참 중요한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기쁘게 드렸습니다. 이 사람들은 해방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가득했어요. 고생스러운 그리고 실망과 좌절의 시간이기도 했던 그 타향살이를 마무리하고 본국으로 살아서 돌아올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해서 기쁨으로 또한 헌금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힘이 닿는 대로 드렸어요. 형식적으로 뭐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한 것이 아니라 각자의 형편에 맞게 정성껏 그리고 할 수 있는 만큼 그렇게 드렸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잘 배우고 우리의 삶 속에도 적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라를 잃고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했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었지만은 이제 다시 성전 건물이 세워질 것이다 라는 것, 자신들의 손으로 그 성전 건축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 벅찬 마음으로 모두들 열심을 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금과 은이 성전 건축을 위한 자금으로 바쳐졌어요. 제가 열심히 계산을 해봤습니다. 현대 가치로 환산을 하면 이 많은 분량의 금과 은이 얼마, 얼마만큼 될까? 삼천만 불입니다. 삼천만 불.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약 한 사만여 명의 이 포로들이 귀환을 했고 그 가운데서 삼천만 불이 모였어요. 포로 생활을 하다가 귀국한 이 사람들의 그 힘든 처지를 생각해 본다면 이 금액은 크나큰 의, 어, 희생을 의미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건축될 것을 크나큰 영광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에 헌신하고 정성을 모아서 함께 드렸습니다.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볼까요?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예수님은 돈에 대하여 많은 교훈을 남기셨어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보면 여섯 절 중에 한 절 비율로 돈이나 물질에 대한 내용이 주님에 의해서 자주 언급됩니다. 예수님은 모두 사십 개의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 열여섯 개가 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주님은 우리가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면 우리의 삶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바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 사만여 명이 예루살렘의 옛 성전터에 모여서 정성껏 헌금을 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그들의 헌신을 잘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물질을 포함해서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시간을 가지고 열심히 섬기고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것에 올바른 삶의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읽겠습니다. 예배를 위한 모임. 바벨론에서 귀국한 유대인들은 각자 자기들의 고향들, 조상들이 살던 마을로 돌아가서 정착을 했습니다. 다만 예루살렘 도시에는 제사장들과 레위인과 성전 사역을 돕, 돕던 느디님 사람들이 주로 거주를 했습니다. 이렇게 고향 땅에 돌아온 사람들은 그냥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안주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고 모든 백성들이 함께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특별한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 내용 에스라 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일곱째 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중요한 달이었습니다. 일곱째 달 십 일은 일 년에 단 한 번 있는 속죄일이었어요. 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인간의 죄 때문에 더러워지고 오염되는 것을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정돈하고 성전을 속죄하는, 성전 자체를 정결케 하는 그런 예식을 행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금식을 하기도 했어요. 자, 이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죄로 인해서 예루살렘 도시와 성전이 완전히 파괴된 이 상황에서 속죄일은 바로 얼마 전에 귀국했던 유대인들에게 참으로 특별한 의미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속죄일 후에 닷새 후에, 그러니까 일곱째 달 십오 일부터는 일주일 동안 초막절 절기가 있었어요. 초막절은 유대, 유월절과 오순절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꼭 지켜야 한다라고 명령하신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초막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예루살렘에 모여서 곳곳에 초막을 쳐서 만들고 그 속에서 칠 일 동안 지내면서 축제를 가졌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광야에서 장막을 치며 생활했던 것을 기억하는 행사였습니다. 이때로부터 약 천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함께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왔던 것은 바로 이 당시에 사람들이 정말 공감할 수 있었던 사건이었어요. 왜냐하면 자신들도 칠십 년의 포로 기간을 마무리하고 바벨론에서 해방을 받고 이스라엘 땅으로 이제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런 큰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일어나서 각처에서 모여서 일제히 예루살렘 옛 성전터에 모여서 모임을 가졌던 것입니다. 제일 먼저 유대인들이 해야 했던 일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단을 만드는 일이었어요. 제사장들이 앞장서서 이 일을 이루었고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중단되었던 예배는 이렇게 다시 시작되었어요. 유대인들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참으로 생생하게 되새기면서 감사하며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처해 있던 상황은 그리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패망한 후에 이 땅은 여러 타국에서 온 민족들이 정착을 해서 사는 땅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려가서 타지에 살았던 것처럼 이스라엘 땅도 다른 민족들이 끌려와서 그곳에서 정착을 하고 살고 있는 거예요. 민족 간의 마찰이 심각했습니다. 귀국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타민족의 위협으로 생존의 위기에 놓여 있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로 인해서 자기들이 지금 정착하고 있는 땅이 빼앗길까? 이러고 또 염려를 했겠죠. 다른 민족들이. 그러니까 이전과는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의 나라에서 타국민의 눈치를 보며 숨을 죽여가면서 살아야 했던 것이요.
에스라 삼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다라고 합니다. 유대인들은 타민족들의 신경을 거슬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기 쉬웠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극한 상황 속에서 유대인들은 오히려 담대한 믿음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방 민족들의 횡포와 위협이 두려운 만큼 더더욱 매일 아침 저녁에 두 차례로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거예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로서 하나님께 자신들의 모든 상황을 맡겨드리는 이런 믿음의 자세를 취했던 것입니다. 어제는 암으로 인해서 인생의 거의 막바지에 도달한 분은 한 분을 방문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 교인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친구분이세요. 그래서 그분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쩌면 목사와 함께 드리는 인생의 마지막 예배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함께 예배를 드리십시다. 그렇게 제가 권면을 했습니다. 근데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으셨어요. 그냥 도리어 눈을 딱 감으시고 외면하고 계시더군요. 찬송을 불렀습니다. 말씀을 나누었어요. 기도도 해드렸습니다. 그래도 아멘으로 답변하지 않으셨어요. 지금까지 살면서 겪었던 실망과 아픔과 또는 어떤 원한이 있으면 이제 다 내려놓으시고 마음 문을 여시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는 이 진정한 평안을 가지시라고 권면해 드렸습니다. 목사의 권면도, 친구들의 간절한 당부도, 사랑하는 딸의 간절한 애원도 아랑곳 없이 그분은 그냥 그렇게 침묵을 지키셨어요. 저는 이때까지 많은 분들을 또 방문도 하고 했지만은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 이전에 교회를 다니셨던 분이셨다고 해요. 이분이 참 무엇으로 인해서 이토록 마음을 굳게 닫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쪼록 이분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앞으로 이 세상에서 남은 이 기간 동안, 짧은 기간 동안 그 굳은 마음 녹이시고 예수님을 다시 만나도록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실망스러운 일, 인생의 어떤 힘든 상황을 겪게 되면요, 우리의 마음이 소극적으로 변하든지 아니면 더 나아가서 아예 믿음 생활을 포기하는 그런 수렁 속으로 빠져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 봤어요. 이런 영적인 위기를 만나면, 만일에 여러분들이 이런 영적인 위기를 만나게 된다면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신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모이시고 예배하면서 신앙적인 자세를 계속 유지하며 사는 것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마음이 심하게 좌절되는 일을 만난다 해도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선하신 하나님의 크신 뜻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 이거 굳게 믿고 그분께 겸손하게 머리 숙이는 그런 예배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배를 위한 열심. 유대인들은 그들의 역사에 있어서 중요한 이 일곱째 달에 모여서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예배를 드리는 환경은 대단히 열악했어요. 이전에 그 자리에 서 있던 솔로몬의 영광스러운 성전은 없어져 버렸고 거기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남, 남아있지 않았어요. 다만 새로 만든 번제단 하나만 외롭게 그 자리에 서 있을 뿐이었어요. 이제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귀국한 가장 중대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힘을 모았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그 첫 번째 단계로서 기초공사를 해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날 솔로몬이 했던 것처럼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고용해서 건축에 필요한 목재를 구입했어요. 이렇게 약 한 육 개월 동안의 준비 기간이 흐른 후에 귀국한 지 제이 년 두 번째 달에 성전 공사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성전 사역에 임했던 제사장들과 레위지파 사람들이 공사를 지휘를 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한마음이 되어서 작업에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성전 기초공사가 마무리됩니다. 자, 지금과는 달리 고대에는 성전 기초를 완성하는 일이 대단히 의미심장한 일이었어요. 지금은 뭐 건물이 다 완성되고 다 이렇게 끝이 나야지 아 됐다라고 기뻐하지만은 그때는 여러분 기초 공사하는 것 이 자체가 굉장한 의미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기초를 놓는 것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대한 예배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수백 명의 제사장들이 예복을 서서 예복을 입고서 서 있었고 레위지파 사람들이 악기를 동원해서 연주를 했고 그와 함께 찬송의 소리가 울려 퍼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의 모습이 두 가지였다는 거죠. 오늘 읽으셨죠, 여러분? 기뻐서 큰 소리를 외치면서 즐거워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반면에 큰 소리로 통곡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우리 각자가 지나가는 그 상황과 그 마음의 가짐과 그 생각에 따라서 예배는 좀 이렇게 다양하게도 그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 한번 읽어볼까요? 에스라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자, 성전 기초가 완성되는 이 기쁜 날에 통곡하며 울었던 사람들은 나이가 많은 노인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칠십 년 전에 그 자리에 서 있던 첫 성전이 얼마나 영광스러웠는지를 기억했던 사람들입니다. 이에 비해서 이제 건축되는 두 번째 성전, 너무나 초라할 수밖에 없었죠.
성전의 크기에도 차이가 있었겠지만은 성전을 짓는 재료나 그 화려함에 있어서 이 두 번째 성전은 첫 성전과 비교가 될 수 없었던 거예요. 솔로몬 왕이 온 세상이 부러워하는 참 그 큰 영광 가운데 지었던 첫 성전은 참으로 아름답고 최상급이었어요. 따라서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이 짓기 시작했던 이 두 번째 성전, 이것은 그 옛날 성전을 보았던 노인들에게는 실망과 아쉬움이 되었던 것이에요. 첫 성전을 생각하며 슬퍼했던 노인들의 이 반응은 결코 잘못된 것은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는 성전은 마땅히 귀하고 웅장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바로 반영해야 한다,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죄와 어리석음 때문에 자신들이 이전에 가졌던 그 귀한 성전, 그 귀한 것을 잃어버렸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고 슬퍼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성전지대가 초라해서 하나님께 정말 죄송한 마음을 가지게 된 것이었어요. 잃었던 성전을 다시 찾는 기쁨으로 즐겁게 외쳤던 사람들과 앞으로 세워질 초라한 성전으로 인해서 목을 놓아 울었던 이 예배자들의 진실된 마음들을 하나님은 둘 다 귀하게 받으셨을 것입니다. 오늘 결론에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칠백 년 전에 살았던 이태리의 시인 단테는 참 진지한 신앙인이었어요. 어느 날 단테는 공적인 자리에서 이렇게 여러분처럼 예배를 드리다가 참 하나님에 대한 깊은 묵상에 빠져들어갑니다. 그 당시에는 예배 중에 우리가 가끔 일어서, 일어섰다 앉듯이 예배 중에 그 당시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일제히 무릎을 꿇는 그런 순서가 있었어요. 단테가 묵상하는 가운데서 그 순간을 그냥 놓쳐버린 거 말한 거예요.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지 않았던 거예요. 자, 평소에 단테를 미워하던 원수들이 있었어요. 이걸 보고 곧바로 그 교회 감독에게 일러 바칩니다. 이 사람은 어, 무릎을 꿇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못 오겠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큰 벌을 내려야 됩니다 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때 단테는 나를 고발하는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마음과 눈을 하나님께 오로지 맞추고 있었다면 나의 실수를 포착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답변을 했다고 해요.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볼까요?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하고 그분의 선하심을 인정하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거룩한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죄의 사슬에서 풀어넣어 주시고 자유를 주신 주님, 우리의 찬양과 감사의 예배를 받기에 지극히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아무쪼록 예배의 열정을 되찾고 마음과 시간과 물질과 삶을 가지고 주님 한 분 기쁘게 따르며 섬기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성찬 예식 거행하겠습니다.